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수경 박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그 아내 외도와 상간녀의 외도에 대한 그 심리 차이를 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아내 외도와 상간녀의 외도가 다를 게 도대체 뭐가 있냐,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. 이제 법적으로는 다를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내 배우자를 두고 다른 집에 이제 배우자가 있는 그런 남자와 성적 관계를 가졌다면은 법에서는 그것을 상간녀라고 하는데요. 그 심리학에서 심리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그 아내 외도로 상처를 치료하고 또 부부관계 회복을 하는 치료 방식과 그 상간녀의 심리를 갖고 있는 그런 여자들의 그 심리를 치료하는 방식은 분명 다르다는 거죠. 그러니까 아내 외도 같은 경우에는 마음의 상처가 있는데 그 상처를 그냥 갖고 살아가던 어느 날 그 어떤 남자의 뭐 위로나 관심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가랑비에 옷 젖듯이, 그러니까 내가 뭔가 목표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남자의 위로에 의해서 이렇게 빠져들게 되는, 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외도가 발생을 하게 되는 형태인 건데요. 그 상간녀의 외도는 조금 반대됩니다. 어떻게 하다가 외도를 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, 그러니까 본인이 목표를 딱 정해서 그 목표물인 남자에게 이제 다가가서 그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이제 그 남자를 꼬시는 형태로 가게 되고, 여자가 그 정도의 상간녀의 심리를 갖게 되기까지는 여러 명의 남자를 거쳐서 그렇게 되기 때문에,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이렇게 큰 틀로 보면은 아내 외도는 마음의 상처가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서 이제 그 남자와의 어떤 성적 관계나 남자에게 위로를 받으면서 이 감정적인 측면이 굉장히 의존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상간남과 중단이 되었을 때 더 깊은 우울이나 불안으로 들어가서 혼자 못 나오고 막 치료가 안 되는 상태에서 화와 짜증이 많아지고 막 이런 형태로 가는데, 그 상간녀의 그 심리는 그 목표를 하는 거예요. 딱 이렇게 남자를 딱 물색을 해서 목표를 해가지고 그 남자에게 이제 필요한 성이면 성, 돈이면 돈 이렇게 이제 만나다 보니까 그 상간녀의 마음속에 뭐 상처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수경 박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그 아내 외도와 상간녀의 외도에 대한 그 심리 차이를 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아내 외도와 상간녀의 외도가 다를 게 도대체 뭐가 있냐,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. 이제 법적으로는 다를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내 배우자를 두고 다른 집에 이제 배우자가 있는 그런 남자와 성적 관계를 가졌다면은 법에서는 그것을 상간녀라고 하는데요. 그 심리학에서 심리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그 아내 외도로 상처를 치료하고 또 부부관계 회복을 하는 치료 방식과 그 상간녀의 심리를 갖고 있는 그런 여자들의 그 심리를 치료하는 방식은 분명 다르다는 거죠. 그러니까 아내 외도 같은 경우에는 마음의 상처가 있는데 그 상처를 그냥 갖고 살아가던 어느 날 그 어떤 남자의 뭐 위로나 관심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가랑비에 옷 젖듯이, 그러니까 내가 뭔가 목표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남자의 위로에 의해서 이렇게 빠져들게 되는, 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외도가 발생을 하게 되는 형태인 건데요. 그 상간녀의 외도는 조금 반대됩니다. 어떻게 하다가 외도를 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, 그러니까 본인이 목표를 딱 정해서 그 목표물인 남자에게 이제 다가가서 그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이제 그 남자를 꼬시는 형태로 가게 되고, 여자가 그 정도의 상간녀의 심리를 갖게 되기까지는 여러 명의 남자를 거쳐서 그렇게 되기 때문에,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이렇게 큰 틀로 보면은 아내 외도는 마음의 상처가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서 이제 그 남자와의 어떤 성적 관계나 남자에게 위로를 받으면서 이 감정적인 측면이 굉장히 의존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상간남과 중단이 되었을 때 더 깊은 우울이나 불안으로 들어가서 혼자 못 나오고 막 치료가 안 되는 상태에서 화와 짜증이 많아지고 막 이런 형태로 가는데, 그 상간녀의 그 심리는 그 목표를 하는 거예요. 딱 이렇게 남자를 딱 물색을 해서 목표를 해가지고 그 남자에게 이제 필요한 성이면 성, 돈이면 돈 이렇게 이제 만나다 보니까 그 상간녀의 마음속에 뭐 상처는 어마무시하겠죠. 뭐 상처가 다양하게